안녕하세요. 이감티비의 수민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지문은 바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수능 국어 영역에서 법적 관점에서의 예약을 소재로 한 이십육 번에서 삼십 번까지의 법학 지문입니다. 해당 지문은 길이가 비교적 짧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오답률에 이십칠 번, 이십팔 번 그리고 여기 핵심 문항에는 포함시키지 않았지만 이십구 번 문항까지도 오답률 상위 탑 텐 안에 포함이 되어 있었다는 점에서 그만큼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한 지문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채권의 정의를 제시하고 있죠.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급부라는 개념, 채무라는 개념, 이런 개념들을 연쇄적으로 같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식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다른 사람이 누구를 의미하겠습니까? 여기서 나오는 급부를 이행하는 주체인 채무자, 또 그 특정 행위는 뭐가 되는 거죠? 바로 급부가 되는 거죠. 해당 문단에선 다루지 않지만 이때 어떤 사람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뒤에서 나오게 되는 채권자를 의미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법학에서는 특히 수능에 자주 출제되는 민법 영역에서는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시면서 법학 개념들 간의 관계, 층위를 제대로 짚어가면서 읽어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종합하면 여기서 급부라는 게 그래서 뭘 의미하게 되는 거죠? 이 특정 행위는 그렇죠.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요구할 수 있는 특정 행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채무자는 그 요구되는 바인 급부를 채권자에게 이행을 하면 채권에 대응하는 채무는 소멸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의 관계가 성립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문단에서는 이제 설명의 초점이 계약으로 넘어갑니다. 계약이라는 게 뭐죠? 권리를 발생시키는 것이고 계약은 당사자들 간의 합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약이 성립하면 당사자들 간의 합의한 내용에 따라 권리 발생 등의 효력이 인정되는 거죠. 이때 권리 발생이 뭘 의미할까요? 그렇죠. 이전 문단에서 우리가 얘기한 채권, 즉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급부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발생시키게 되는 겁니다. 뭐에 의해서? 계약에 의해서 가능해지는 거죠. 이런 계약에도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당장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의 제공을 급부로 하는 계약이 있을 수가 있죠. 이런 계약에서는 만약에 당장 선생님이 지금 라면이 너무 먹고 싶다고 해볼게요. 이때는 라면의 제공을 급부로 하는 계약을 당사자들 간의 합의로 성립시키면 됩니다. 이때 채권자는 제가 되겠죠. 채무자한테 아마 돈을 주고 라면을 제공하라는 급부의 이행을 요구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대신 채무자가 이제 그에 따라 라면을 제공을 해주면, 즉 급부를 이행하면 채무는 소멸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유형이 아니라 미래에 필요할 수도 있는 재화나 서비스가 있다면 그 필요한 미래의 시점에서, 즉 내가 원하는 시점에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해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즉, 계약을 성립시키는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하죠. 지금 계약을 성립시키는 게 아니라 나중에 내가 원할 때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해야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예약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예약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일상에서 말하는 어 뭐 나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기차를 예약했어 의 일상에서 예약과 구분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지금 다루고자 하는 법적인 관점에서의 예약, 즉 계약으로서 예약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럼 법에서 말하는 예약이라는 게 뭐라고 합니까? 예약이란 당사자들이 합의한 내용대로 권리가 발생하는 계약의 일종으로 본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는 계약이라는 겁니다. 즉, 계약이기는 계약이지만 다른 계약인 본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이 표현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한 권리를 확보하는 계약인 거죠. 자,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랑 연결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아까 이런 게 왜 필요하다고 했었죠? 당장 필요해서가 아니라 미래에 필요할 수도 있는 재화나 서비스에 대해서 그거를 내가 원하는 시점에 확보하고 싶어서 내가 원하는 시점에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그러한 것을 확보하려고 하는 거였죠. 그렇다면 이때 본 계약이 그래서 뭘 의미하겠습니까? 미래에 필요할 수도 있는 재화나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한 계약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예약은 이러한 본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려는, 그것을 목적으로 하는 계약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이 시점에서는 아직 법적인 예약이라는 게 그래서 뭘 의미하는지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미리 애초 알고 있던 개념이라면 모를까, 이 상태에서는 많이 힘들죠. 다만 여기서 일상에서 예약과 법적인 예약이 어떻게 다른지를 정확히 구분해 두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야 하고요. 그래야만 이십칠 번을 풀 수 있었을 테니까요. 예약이라는 건 다시 강조하지만 지금 계약을 성립시키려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할 때 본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는 거죠. 자, 이십칠 번을 먼저 풀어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기차 탑승을 위해 미리 돈을 지불하고 승차권을 구입하는 것은 일상에서 예약이었죠. 즉 이거는 뭐가 아닌 겁니까? 법적인 예약이 아닌 거죠. 즉 내가 원할 때 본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는 게 아닌 겁니다. 따라서 오 번 선지, 여러분이 가장 많이 선택한 적절하지 않은 선지였는데 얘는 그래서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이건 법적인 예약에 대응하는 정확한 설명이기 때문이죠. 이건 일상에서 예약이니까 적절하지 않아지는 거죠. 사 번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건 역시 계약이 맞죠. 돈을 내고 그 대신 기차를 정해진 시간에 타겠다는 일종의 계약인 거지 다만 예약이 아닌 겁니다. 지문에서도 그래서 이거를 설명하면서 예약에 해당하지 않는 계약이다 라는 표현을 썼었죠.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기차 승차권을 미리 구입하는 것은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라는 법적인 예약이 아니죠. 오히려 이거는 계약을 곧바로 성립시키는, 즉 당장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의 제공을 급부로 하는 계약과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그로 인해 발생하는 권리인 채권, 즉 내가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기차를 탈 수 있는 권리인 채권을 미래 시점에서 행사할 뿐인 거죠. 즉 행사 시점만 미래인 거지 이 자체는 예약의 목적으로 하는 본계약 그 자체와 다르지 않습니다. 왜? 본계약이라는 게 뭐였죠? 재화나 서비스 제공을 급부 내용으로 하는 계약이었죠. 기차 승차권의 예약은 어떤 계약입니까? 내가 기차를 타게 해주는 서비스를 급부 내용으로 하는 계약이죠. 따라서 이건 굳이 따지자면 본계약에 해당하지 예약이라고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삼 번이 가장 적절한 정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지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예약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제공하는 예시를 통해 우리는 비로소 예약이라는 게 뭔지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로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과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입니다. 이 둘을 구분해서 이해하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하죠. 먼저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은 이런 급부를 갖는다고 합니다. 뭔 소린지 잘 모르겠죠? 예시에 주목해 볼게요. 이 급식업체 공모 예시에서 예약상 권리자는 선정된 업체에 해당할 거고 상대방은 회사에 해당하겠죠. 이때 급식업체 공모에서 선정되었을 통보받은 선정된 업체는 회사에게 본계약 성립 요구를 할 수 있으며 회사는 이에 응할 의무를 진다고 합니다. 즉 예약상 권리자인 선정된 업체는 회사에게 본계약의 성립 요구를 급부로서 요구할 수 있게 되고, 이러한 급부가 곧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에서의 급부에 해당하는 거죠. 이때 본계약은 뭘 의미하게 되죠? 회사는 뭐에 응해야 하는 겁니까? 그렇죠. 대금을 지급한 대신에 급식을 제공하자는 급식 계약에 응할 필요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게 본계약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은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뭐 예약 완결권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시에 주목을 해야 되겠죠. 이때 예약상 권리자는 가족 행사를 위해 식당을 예약한 사람이 됩니다. 이 사람이 식당에 도착해서 예약 완결권 행사를 하면, 즉 이게 곧 본계약을 성립시키겠다는 의사를 표시하는 것이 되는 거죠. 이게 성립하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뭐가 성립하게 되는 거죠? 본계약이 성립하게 됩니다. 본계약은 여기서는 뭐가 될까요? 이번에는 식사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식사 제공을 급부로 하는 계약이 본계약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이 두 예약의 차이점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다음 영상에서 설명하는 이제 이십팔 번 문항을 제대로 풀 수가 있으니까요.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은 상대방이 권리자의 본계약의 성립 요구에 응해야 한다는 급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은 예약상 권리자가 본계약을 성립할 것을 요구할 필요가 없어요. 따라서 상대방이 그걸 승낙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예약상 권리자는 본 계약을 성립시키겠다고 나 예약한 대로 식당에서는 식사할 겁니다 라고 의사표시하는 것만으로도 식사 제공에 대한 본계약이 성립한다는 게 핵심적인 차이점인 거죠. 즉 성립 요구와 승낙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의사표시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 이 차이점에 주목해야겠습니다. 마지막 문단입니다. 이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는 채무자의 채무 불이행 책임과 권리자의 권리 실현을 방해하는 불법행위 책임에만 주목하면 충분합니다. 채무자는 채권자가 피해를 입은 것이 자신의 고의나 과실 때문이거나 설령 사실 그렇지 않더라도 그렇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하였을 때는 채무 불이행 책임을 지게 되고 애초에 급부가 아니라 손해배상 채무를 내용으로 하는 급부를 새롭게 요구받게 됩니다. 즉 피해를 돈으로 갚으라는 요구를 받게 되는 거죠. 타인은 이때 불법행위 책임에 의해서 피해자, 여기서는 예약상 권리자가 되겠죠. 이제 마찬가지로 손해를 돈으로 배상할 채무, 즉 마찬가지로 손해배상 채무를 급부로 요구받게 됩니다. 다만 특이점이라면 급부 내용이 손해배상 채무로 내용이 동일하기 때문에 타인이든 채무자든 둘 중 하나가 책임을 지기만 하면, 즉 둘 중 하나가 채무를 배상하기만 하면 나머지 하나는 손해배상 채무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잘 챙기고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지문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계약과 채권, 급부라는 중심 개념들을 초점으로 삼아서 계약의 유형을 당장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의 제공을 급부로 하는 계약과 그렇지 않은 계약인 예약으로 잘 구분해서 이해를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그 계약의 두 유형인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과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을 잘 구분해서 이해하는 것이 핵심인 지문이 되겠습니다. 올해 수능에서 상당히 어려운 두 문항이었죠. 이십팔 번, 이십구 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건 선생님이 수능 당일에 시험지가 나오자마자 그 자리에서 그대로 푼 생생한 실제 풀어본 시험지인데요. 그대로 보면서 설명하면서 선생님이 대략 어떤 생각을 하면서 어떤 호흡으로 문제를 풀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 부분을 사실 읽으면서는 현장에서 이제 예약상 급부와 본계약상 급부가 어떻게 구분되는지를 파악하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애초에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A를 읽을 때 이 정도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예약이 두 가지 종류가 있고 그 각각이 어떻게 작동하는구나를 예시를 통해 이해할 수 있는지가 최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팔 번 문제 와서야 아, 이게 이런 지점을 의식하는 게 맞겠구나 라는 생각을 그제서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정상이니까 뭐 그렇게 생각을 미리 하지 못했다고 해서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일단 이십팔 번에서 기역부터 판단을 해볼게요. 자, 이제 다시 A로 돌아가 봐야 되겠죠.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에서 예약상 급부를 따져보면 됩니다. 우리가 발문을 정확히 의식했을 때 이제 뭐 설마 아직까지도 발문 제대로 안 읽고 선지로 달려가는 학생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따지고자 하는 거는 예약상 권리자가 요구할 수 있는 예약상 급부, 즉 예약에 의해 상대방에게 요구할 수 있는 행위입니다. A에 해당 상황을 보자면 예약상 권리자인 선정된 업체는 상대방에게 뭘 요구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본계약을 체결할 승낙할 것을 요구할 수가 있죠. 즉 급식 계약하자고 그것에 상대방이 승낙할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도 여기 이 셋이 급식계약의 승낙이 적절하다고 표시하고 넘어갔네요. 자, 그 다음에 니은이 아니라 같이 세트인 디귿을 먼저 따져보겠습니다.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효율적이니까 저는 디귿부터 볼게요. 아까의 상황에서 본계약사 급부는 뭐에 해당할까요? 본계약은 당연히 아까의 급식 계약입니다. 그렇다면 뭐 헷갈리면 안 되죠. 예약상 권리자가 요구할 수 있는 급부, 즉 선정된 급식업체가 회사에게 요구할 수 있는 급부는 이때 뭐겠습니까? 본계약이라는 거는 재화나 서비스의 공급에 대한 계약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죠. 급식 줬으니까 돈 달라는 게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급부가 되겠죠. 따라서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정답이 나오네요. 그렇죠? 답은 급식 대금 지급까지 되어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니은도 살펴볼게요. 사실 이 부분이 추론하기 굉장히 힘든 부분이었는데요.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에서 예약상 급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없음이 돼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애초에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에서는 예약상 권리자는 본계약을 성립시키겠다는 의사를 표시하는 것만으로 본계약이 성립합니다. 이때 우리는 이전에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과 비교했을 때 아까는 상대방의 승낙이 필요했는데 여기서는 상대방의 승낙이 없어도 계약이 성립하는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즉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의 경우에는 애초에 예약상의 급부고 뭐고 다 필요 없고 그냥 곧바로 계약상의 채권이, 즉 본계약이 성립하게 됩니다. 그 이전에 채권을 발생시키는 예약과 비교해서 의식해서 읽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따라서 한마디로 뭘 요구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예약상의 급부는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이 니은이 판단하기 까다로웠던 거는 맞는데 실제로 틀린 학생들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기역에 대해서는 제대로 판단하셨는데 이제 삼 번을 대신 고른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고 또 이 번에 대신 고른 경우들도 왕왕 계셨는데, 이거는 사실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발문만 잘 읽어도 예약상 권리자가 요구할 수 있는 급부에만 주목을 해도 디귿에서 이제 급식 대금 지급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정답이 일 번으로 좁혀지게 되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사실 니은처럼 판단하기 어려운 게 포함되어 있기는 했지만 발문을 잘 읽고 기역과 디귿처럼 확실하게 고를 수 있는 것만 잘 챙겨도 잘 풀 수 있는 문제 아니었나라고 말을 조금 하고 싶습니다. 이십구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간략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는 해당 사례는 두 예약 중에서 예약 완결권을 발생시키는 예약에 해당하는 사례입니다. 갑이 그래서 예약상 권리자에 해당하고 을이 상대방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병은 고의로 위법성이 있는 행위로 갑의 권리 실현을 방해하였죠. 이때 마지막 문단에서 다루었듯이 예약상 권리자 갑은 예약 상대방인 을은 물론이고 방해자인 병에 대해서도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을이 고의나 과실이 없었음을 증명하였을 때에는 오 번 선지처럼 이때는 을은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고요. 고의나 과실이 없었다는 걸 증명했으니까 방해자 병만 그 책임을 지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보기에 대한 바른 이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때 병은 불법행위 책임에 의해서 손해배상 채무를 지게 되는 것이지 채무 불이행 책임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병과 갑 사이에는 어떠한 채권이 성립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애초에 채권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채무를 이행하지 않은 채무 불이행 책임은 전혀 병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여기서 채무 불이행 책임이라는 것은 갑과 을, 즉 예약상 권리자와 예약 상대방 사이에서만 문제가 되고 이 채무 불이행 책임이 손해배상 채무로 이어지는 것이죠. 병은 불법행위 책임에 의해서 손해배상 채무를 지는 것이지 다시 말하지만 채무 불이행 책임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습니다.